자, 5번이야. 뭐 여기는 무한대로 발산하는 얘에 초점을 맞춰서 문제를 풀어야 되고 이 식을 잘 정리를 해야겠지. 뭐 CN으로 치환을 해도 되고 아니면 등식으로 AN을 아껴두기 위해서 이항을 해서 BN 자리에 얘를 찔러 넣어주면 돼. 그러면 limit n을 무한대로 AN의 제곱 플러스 AN AN 플러스 2 플러스 AN 플러스 2의 제곱 분의 AN의 제곱 마이너스 AN 그 다음 AN 플러스 2 플러스 AN 플러스 2의 제곱, 이렇게 AN만 잘 keeping을 해놓으면 돼. 자, 그러면 limit n을 무한대로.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되냐면 여기 AN 하나 사라지지. 그리고 뭐 마이너스 2AN 보이고 그 다음에 AN의 제곱 플러스 4AN 플러스 4, 그리고 뭐 AN의 제곱 AN의 제곱 플러스 2AN 플러스 AN의 제곱 플러스 4AN 플러스 4. 또 정리를 하면 되지. 자, 그러면 AN의 제곱 플러스 2AN 플러스 4 그리고 3AN의 제곱 플러스 6AN 플러스 4. 분모 분자를 AN의 제곱으로 나눠주면 AN분의 6 AN의 제곱분의 4 1 플러스 AN분의 2 플러스 AN 제곱분의 4. 그래서 얘들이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니까 날라가서 정답은 3분의 1 이렇게 되겠지. 아니면 서술형 풀이로는 얘를 뭐라고 했어, 쌤이? CN 같은 걸로 치환을 하랬지. 이렇게 CN 같은 걸로. 그래 놓고 limit n을 무한대로 CN의 극한이 2다를 정리해 놓고 이렇게 이항을 하면 bn은 an 플러스 cn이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2라고 적혔던 이 cn을 이 자리에 이렇게 써주면서 대입을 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쭉 전개해서 어차피 이 cn의 극한이 2다로 계산이 될 거니까 cn으로 보이는 값들은 다 2로 계산하면 되는 거거든. 그런 느낌으로 해도 되고, 서술형일 땐. 자, 그 다음에 7번은 뭐 되게 간단하지. 여기 있는 분자가 시그마로 정리되는 순간 너무 쉬워지지. 이거는 특별히 질문자 친구에게 많이 가르쳐줬어. 이 식은 한 3번 정도 말해줬기 때문에 정말 생각나야 돼. 이거 공식으로 쌤이 책에다 적어주기도 했지. 3분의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였지 얘가.
그러면 limit n을 무한대로 8n의 세제곱 어쩌고 저쩌고 될 거고, 맞지? 그 다음 여기도 3분의 1n의 세제곱 어쩌고 저쩌고 되겠지? 얘가 얘니까 분자 요렇게. 그래서 결국은 8분의 3분의 1로 수렴할 거니까 24분의 1이란 정답이 나오게 되는 거지. 간단하지? 자, 그 다음 9번이야. 일단은 어떤 수열이 수렴하는 꼴끼리는 뭐 해도 된다. 더하거나 빼도 되는데 쌤이 볼 때는 이 식에서 이 식의 꼴을 빼보면 될 것 같아. limit n을 무한대로 an의 극한에서 limit n을 무한대로 an-bn의 극한을 빼보면 알파 빼기 0이고, 그러면 식이 수렴하는 꼴끼린 같이 한 묶음으로 이런 계산을 해도 됐었잖아. 지금 이렇게 얘를 한 묶음으로 계산해버리고 있어. 그 값이 알파야. 그러면 얘가 사라지면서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낸 bn의 극한이 알파로 수렴한다 라는 게 맞다라는 걸 알게 돼. 자, 니은은 곱했을 때 0이 되는 꼴은 항상 쌤이 뭐라고 했어? 진동 생각을 했지, 진동. 수열 AN은 이런 꼴이라고 치고 수열 BN은 이런 꼴이라고 해보면 둘은 곱할 때마다 0이 되기는 해. 하지만 수열 각각을 보면 AN도 진동 발산, BN도 진동 발산하잖아. 그래서 니은처럼 0으로 수렴한다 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거지. 자, 디귿이야, 디귿. 일단은 디귿은 뭐 알파는 양수, 양수로 수렴한다 라고 했고, 뭐 AN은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런 게 이해가 안 될 때는 쌤이 누누이 말하지만 어쩌라고 했어. AN분의 BN의 극한을 CN으로 이렇게 치환을 해서 잡아내면 된다 그랬잖아. 그러면 CN의 극한은 알파고 문제의 준식 limit n을 무한대로 AN의 극한은 무한대인 거야. 요게 이렇게 처리가 된 거지 지금. 그러면 limit n을 무한대로 bn의 극한은 limit n을 무한대로 이 식은 이렇게 올라가서 곱해지면서 bn 대신 an, cn을 집어넣을 수 있고, 그러면 an은 어디로? 무한대로 가고 cn은 알파로 가는데 마침 알파가 양수로 했으니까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는 게 보이지. 간단하지. 자, 그 다음에 10 이 라인은 없나? 질문이 없나 보네, 이 라인은. 자, 그 다음 미분법 쪽에는 딱히 질문이 보이질 않네. 더 추가를 해보면 되겠네. 여기까지.